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오브리더님과 함께 만나기로 했는데요. 오브리더님께 이제 좋은 또 이제 대접을 하기 위해서 또 먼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오브리더님은 또 생물을 좋아하시잖아요. 그럼 오브리더님한테 안성맞춤 준비를 해보고 떠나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헌터님이랑 이제 마주했고요. 저 위에 이제 오브리더님이 계시거든요. 지금 이제 장비를 입은 다음에 이동을 할 겁니다. 제가 뭐, 제가 옮길게요, 이건요. 자, 채비를 마치고 장수말벌 벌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아우, 항상 무덤가야. 아, 힘들어. 아, 짐이 너무 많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브리더 사장님. 아, 아, 오늘 오브리더님이랑 같이 <laughs> 장수말벌 잡으러 왔거든요. <laughs> 어, 위치 보셨어요?
아, 여기 멀리 가까이는 못 가고 먼 발치에서만 좀 봤어요.
아, 여기 바로 위인가요, 사장님?
내려와요.
네.
자, 여기
지금 짝짓기 하는 거죠.
아, 저는 뭐 보이지? 아, 저기 <gasps> 엄청 많네요?
탁 나와 있잖아. 지금 짝짓기 하는 거야, 짝짓기.
아, 수팔들이 이제 저 여왕벌인대로.
시, 어, 시월달 되면, 어, 시월달 되면 짝짓기 하는 거야.
아,
지금 여왕벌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왕벌이 많으면 수벌들이 다 겨나와서 맹 맴돌아.
아, 저렇게 짝짓기를 해요?
여왕벌이랑 같이. 뒤로 살짝 물러나가.
혹시 수색대 출신이신가요?
저요?
<laughs>
아,
자, 이제 잡기 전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더지구리다. 그냥 입으면 되죠? 네, 알겠습니다. 어떤 게 더 큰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아요, 사이즈가.
아, 알겠습니다.
카메라 찍으라고 설치해놨잖아.
오케이.
이렇게 띄워버리면 요 안에 벌이 달라붙을 수 있거든. 여기 물고 있다고.
아, 네.
여기는 괜찮은데. 그러다 옷 벗다가 딸려 들어와가지고 쏠 수가 있어. 그래서 이런 장화는 항상 이렇게 두툼하게.
아,
아, 팔 먼저 빼요, 팔.
입기 힘드시죠?
팔 먼저 빼고. 팔 먼저 빼고.
<laughs> 지금 오브리더님도 거의 갓난아기 같아요. 지금 입질 못하고, 못하고 계십니다. <laughs> <laughs>
살짝 빼고 이렇게 잡아 여기를. 아이, 여기 잡아. 대구쳐 넣어. 쭉 넣어. 쭉 밀어 넣어. 됐어. 숨 쉬고. 됐어. 넣어. 그 상태로.
요거는 이제 그거 뭐냐, 그 뭐야, 향수거든요. 이거를 근처에다가 살짝 발라놔가지고 애들이 냄새에 그 반응하는 거 보게요.
거기다 이걸 가까이 있다가 이거 지금.
저랑 생, 그 뭐야, 오브리더님께서 먼저 가가지고 위치를 볼 거거든요. 벌집 근처에 가면 애들이 어떻게 반응하나 이걸 볼 건데, 자, 우와, 장가지가 진짜 많네. 일단은 요거는 이렇게 치워놓고 이걸 한번 덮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짝짓기 한다. 오브리더님, 벌, 벌들이 그 교미 파티예요. 보실래요? 이거 혼자 보기 아까워가지고 애들이 입구에서부터 벌써 교미 다 하고 있어요.
어, 짝짓기 철이라서.
우와, 환장을 하네 애들이. 난잡한 놈들. 이게 다 같이 교미하는 걸 뭐라 불러요?
차마 말로 떠오르는 단어가 있긴 한데.
네. 자, 여기다가 향수를 뿌린 이 통을 한번 뒤집어 볼게요. 우와. 왼쪽이요?
네, 왼쪽 여기 구멍 났잖아요.
구멍 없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응.
또 밟아야죠.
구멍
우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래서 장수말벌 이제 둥지 근처로 가면은 다 같이 쏘이는 게 애들이 근처에서 좀만 자극을 줘도 이렇게 떼로 나옵니다. 원래 이렇게 공격성이 심해요, 장수말벌이?
지금 짝짓기 철이라서 더 민감한 것 같아요.
네. 아, 애들 발정이 나가지고요. 몇 마리 잡아볼까요? 우와, 너무 많아. 좀 무서운데 대신 잡아주시면 안 돼요?
잠깐만요. 여기
아, 벌 나오는 구멍 따로 있네. 우와, 막 들이박는다. 어, 놀래라. 저 진짜 잡았었어. 아, 저기 나오는 구멍이 따로 있네.
이게 뭐예요?
어, 옆에 떨어져 있었어요?
네네.
어, 이거는 털보말벌 아니면 좀말벌? 그런 애들 둥지 같은데.
그쵸. 장수말벌이 한번 털어갔나 보네요.
어, 요 위에 있던 걸 털고서는 그냥.
와, 재수없게 하필 장수말벌집 근처에다 지, 집을 지었었구나. 야, 일단 잠자리채로다가 몇 마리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향수 뿌린 잠자리채라 가지고 애들이 또 이게 더 많이 꼬일 거예요. 안녕 친구들아. 와, 애들이 향수 냄새 때문에 흥분해가지고, 와, 애들이 막 몸통 박치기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지금 계속 툭툭 소리가 나거든요. 제가 한 마리만 꺼내보게 한번 잡아줄 수 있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한, 한 마리만 꺼내볼게요. 요게 바로 장수말벌입니다. 음, 기생충은 없다. 얘 일벌 맞죠? 이상하게 독침 안 꺼내네.
더듬이가 긴데?
오,
어, 잠깐만.
수컷이에요? 아, 독침 있다. <laughs> 요 근처에 양봉원이 몇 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무덤 관리하신 분들께서도 최근에 쏘였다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어느 정도 이제 세력 있는 군체여가지고요. 이제 그만 여기 헌터분이랑 한번 퇴치하는 걸로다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건 치울게요. 아, 자,
집 구멍이 어디였지?
구멍 거기 저기 그대로 있어요. 요, 저게 구멍이에요.
음.
자, 일단은 이렇게 장수말벌이 근처만 가도 애들이 격하게 반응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퇴치하는 걸로 넘어갈게요. 이제 그만 내려갈까요?
네.
네. 아, 저는 다 했습니다.
그, 걔를 왜 갖고 와? 따로 오는데? 그거 벌 따로 와, 벌 따로 와.
벌이 따라오니까 챙겨오지 말래요.
그 놔두면 쟤네들이 이 잠자리에서 잡히면 봐봐요. 이거 딱딱딱딱 쏜다.
그죠, 페로. 그쵸, 그쵸.
그 신호예요, 그게. 그 페로몬 쏴가지고 얘네들 오는 게 아니라 위험 신호를 알리는 거야.
아,
딱딱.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벅찬 하루였습니다.
아, 예.
네, 보람차기도 했고요.
네.
네.
겨드랑이에 지금 장수말벌 냄새 벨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장수말벌이 제 겨드랑이 냄새 배는 거죠. 네.
아, 아이고, 이 친구들.
<laughs>